학교에서 입학 취소한다는 메일이 왔는데 전달해드렸습니다. 확인 부탁드린다고 이렇게 전달해 왔어요.
엉클오지.
안녕하세요, 엉클오지입니다. 최근 좀 황당하면서도 화딱지 나는 일이 있어가지고 영상으로 한번 전달을 해드릴까 합니다. 유학생들은 필시 보시고 끝까지 내용들을 좀 보시면은 좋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저희 최근에 한국에서도 캄보디아에 납치된 수많은 한국인들, 그리고 그 납치를 한 많은 사기 조직들, 이런 내용들을 보시고 계시잖아요. 한국 사회에서 지금 큰 문제로 알고 있는데, 호주에서도 유학생을 대상으로 한 이러한 scam이라고 그러죠. 이 범죄들, 또 보이스피싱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유학생들은 좀 경각심을 가질 필요성이 있습니다. 최근에 어떤 내용이 있었냐면요. 뒤에 이제 저희 카톡이 쭉 나가듯이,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연락드립니다. WSU에서 웨스턴 시드니 대학교죠. 이 학생은 Master of Nursing을 가기로 2026년도부터 학업을 하기로 예정돼 있었거든요. 그래서 학교에서 입학 취소한다는 메일이 왔는데 전달해드렸습니다. 확인 부탁드린다고 이렇게 전달해 왔어요. 그래서 제가 이메일을 쭉 보니까 뒤에 이메일 나가고 있지만 이메일 내용을 보면 굉장히 그럴싸하게 만들어 놨어요. 이메일 내용상에서 보시면은 no reply 이래가지고 westernsydney.edu.au에서 보낸 걸로 해서 학생의 학생 번호까지 정확하게 적혀 있고, 너의 enrollment를 이제 cancel하겠다. 그리고 그 이유는 안 적혀 있고, 이 cancel이 법적으로 어떠한 효력을 가지는지, 당신이 이제까지 뭐 취득한 학위라든지 뭐 학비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어떻게 되는지, 이런 내용들을 굉장히 상세하게 적어놨어요. 그러니까 학생이 이걸 보고 안 놀랄 수가 없겠죠. 그래서 제가 이 내용을 보니까 너무 어처구니가 없는 거예요. 갑자기 아무런 이유 없이 이 내용을 전달한다. 이거는 뭔가 시스템에 문제가 있거나 또는 scam과 관련된 부분들이 아닐까라고 해서 확인을 해보니까 벌써 웨스턴 시드니 대학에서는 10월 7일 날 이와 관련해서 그 important notice regarding fraudulent email targeting the student and graduate, 그러니까 학생과 졸업자들을 대상으로 해가지고 이러한 범죄 scam을 하는 이메일이 나갔다라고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제가 이 내용을 보고 이게 실질적으로 scam일 것 같은데 일단은 저희 admin에서 대학 측과 확인을 해줄 테니까 좀 기다리시고 학교에는 이러한 공지사항이 올라와 있습니다. 라고 해서 학생이 뭐 거의 반 울면서 <laughs> 전화를 했거든요. <laughs> 늦은 시간에. 그래서 좀 안심을 시켰던 케이스가 있는데, 또 다른 케이스는 이런 케이스가 있어요. 이건 좀 된 얘기인데 학생 형제 두 명이 호주에 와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학생 형제 중에서 동생을 인질로 잡고 있다고 돈을 송금하라고 한국에 있는 어머니 전화로 연락이 간 거예요. 그래서 언제까지 송금하지 않으면 내가 데리고 있는 당신의 아들을 바로 죽일 수도 있다. 이런 내용을 하면서 자녀를 이제 바꿔준 거죠. 그래서 자녀가 받고는 굉장히 겁에 질린 듯한 목소리로 뭐, 엄마 빨리 보내줘, 돈 빨리 보내줘, 막 이렇게 된 거예요. 예, 사실은 보이스피싱이었던 거죠. 근데 그 전화를 받은 엄마는 아들의 목소리가 막 이렇게 겁에 질린 목소리, 격양된 상황에서 이야기를 하니까 이게 아들의 목소리라고 그대로 인지할 수밖에 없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한테 어머니가 연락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내용이 왔다. 내 아들이 지금 잡혀있다. 그래서 돈을 빨리 1시간 안으로 그때 1,500만 원인가를 보내라 그랬대요. 그래서 이게 크지 않은 돈이니까 제가 빨리 보내야 될까요? 이러면서 연락 왔어요. 그래서 제가 어머니 보내지 마시고 잠깐만 기다려 보세요. 그러고는 그 둘째 아들한테 전화를 하니까 전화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아들 있잖아요. 첫 번째 아들한테 전화를 하니까 또 전화를 안 받아요. 이게 큰 문제가 생겼나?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아들한테 이 문자를 다 보내놨어요. 지금 내 메시지를 받는 순간에 바로 나한테 전화를 해라. 뭐 호주에 있으니까. 예. 근데 두 번째 아들한테는 연락이 계속 없는데 첫 번째 아들이 한 5분 정도 지났나? 연락을 온 거예요. 형 무슨 일이에요? 그래서 야, 지금 너희 둘째 동생이 이렇게 인질로 잡혀있다 라고 하는데 무슨 문제가 있는 건지 아냐? 너 지금 동생과 같이 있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이 친구가 하는 얘기가 저희 동생 지금 짐에서 운동하고 있을 건데 제가 여기 근처니까 한번 갔다가 연락드릴게요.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머니한테 큰아들이랑 통화하니까 통화가 연결이 됐다. 그런데 동생은 운동하고 있을 가능성이 크다 그러니까 돈 송금하지 말고 기다리시라. 전화 오면 전화 받지 마시라. 그래서 큰아들이 짐에 가니까 동생이 열심히 운동하고 <laughs> 전화기 저 멀리 놔두고 운동하고 있었던 거예요. 이러한 보이스피싱 범죄들도 적지 않아 있어요. 그러니까 자녀가 호주에 외국에 있으니까 현재 어떤 상황인지를 알지 못하는 부모님들이 그런 전화를 받으시면 굉장히 당황하시면서 또 송금하는 일들이 꽤나 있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경각심을 좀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제 곁다리로 화가 나지만 이제 우리 호주에 있는 유학생들이 일종의 뭐 사기 수법에 어떠한 사기 수법에 노출이 되어 있는지, 그리고 그런 것들을 피하려고 하면 어떻게 좀 행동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 가지고 설명을 좀 간단히 드릴게요. 첫 번째, 정부기관 및 대학 사칭, 피싱, 그러니까 scam을 하는 거예요. 사기범들이 주로 <laughs> 요즘에 ATO에서도 뭐 이렇게 문자 같은 거 오거든요. 국세청, 그러니까 Australian Taxation Office라고 하고, 또는 이민성이라고 하고, 학생들이나 지금 임시비자로 있는 사람들한테 이민성에서 막 이메일 보내는 것처럼 하거나, 또는 경찰, 또는 지금과 같이 대학에서 사칭해가지고 금전적인 부분들이나 개인정보 또는 특정 행동을 요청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 케이스를 보면은 ATO에서 세금이 미납됐습니다. <laughs> 이러면서 이제 이메일 막 보내는 거예요. 이제 거기에 관련해 가지고 내가 어떤 세금이 미납됐는지에 대해 가지고 문의를 하면은 계좌번호를 주고 송금을 해라. 뭐 이런 식으로 또 진행이 되거나, 아니면 비자적인 문제로 있어가지고 협박을 막 하는 거예요. 너의 비자가 지금 어떠한 상황이니 구금되거나 추방될 수 있다. 그러니까 이 부분들에 대해 가지고 솔루션을 찾기 위해 가지고는 특정 계좌로 벌금을 즉시 송금해라. 그래서 너가 지금 파인이 붙어 있다. 그래서 그 벌금을 해소하기 위해 가지고 즉시 송금해라 라고 압박을 하는 경우들이 있고요. 지금과 같이 대학이 등록 취소 위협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학위가 취소되었으니 확인을 위해서 링크를 클릭하거나 서류를 제출하십시오 라고 유도해서 개인정보, 그러니까 학생 번호라든지 비밀번호 등을 탈취해가지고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이메일을 받거나 또는 문자를 받았다라고 하면 링크 클릭하지 마시고요. 이게 제대로 된 건지 안 된 건지를 확인하는 절차들이 필요하겠죠. 두 번째로는 구인 구직 관련 사기들이 있어요. 워킹홀리데이나 학생들, 유학생들이 좀 구직에 절박하다라는 점을 악용하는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위조된 채용 공고를 올리거나 불법적인 돈 세탁에 가담하도록 유도를 하는 거예요.
케이스 어떤 케이스가 있냐면 한국에도 이게 많지만 지금 캄보디아 <laughs> 건너간 사람들도 웃을 일이 아닙니다. 이거 헛웃음이 나오는데요. 쉽게 돈 벌 수 있다. 와가지고 뭐 간단하게 하면 된다. 대포 통장 이런 거 보여주면 된다. 그럼 내가 돈을 주겠다. 많은 돈을 주겠다. 뭐 이런 내용이잖아요. 비슷해요. 재택근무 또는 쉽게 돈 벌 수 있는 제안 이런 것들을 하면서 굉장히 좀 높은 급여를 제시한다. 그리고 재택근무도 할 수 있다. 그리고 보증금, 그와 관련해서는 보증금, 교육비, 장비 구매 비용으로 선입금을 하도록 요구를 하거나 이제 잡이 됐다라고 하면서 일종의 입금이나 아니면 개인정보를 달라라고 해가지고 나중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들이 있어요. 두 번째는 돈 세탁, 이거 굉장히 심각합니다. 이게 좀 뭐 일부의 여러 나라들은 굉장히 좀 이게 조직이 관련해 가지고 이러한 것들을 조직적으로 해나간다라고 좀 들었는데요. Money laundering이라고 하거든요. 이게 돈 세탁과 연루돼서 합법적인 회사인 척 하면서 계좌를 달라 그래요. 그럼 학생 계좌로 큰 돈을 송금받아서 수수료를 제외한 금액들을 다른 계좌로 재송금하도록 지시를 한단 말이에요. 이건 완전히 범죄가 되는 겁니다. 범죄 연루가 돼서 굉장히 곤란한 상황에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돼요. 내가 간단하게 이렇게 돈을 받아서 송금해주는 행위로 큰 돈을 벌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주거 및 임대 관련 사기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호주에 도착 전에 현지에서 집을 구하는 뭐 유학생들이나 현지에 있는 학생들의 어떤 집을 구하는 데 있어서 간절함을 이용해 가지고 성금을 가로채는 행위들이 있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가짜 매물이 있어요. 아니면 곧 렌트가 빠질 만한 자기 집이 있어요. 그러면 그런 집들을 실질적으로 존재하지 않거나 또는 본인이 지금 앞으로 나갈 집들을 보여주면서 보증금, 본드비를 내라 그러는 거죠. 보통 호주에서 본드비를 낼 때 2주나 4주치를 낸단 말이에요. 그리고 선불로 받은 다음에 연락을 끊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집은 내가 가서 눈으로 보고 그리고 이 사람이 실질적으로 뭐 만약에 뭐 본드비를 내라 그러면 4주치나 2주치 이렇게 내지 말고 그냥 적은 돈을 본드비를 내고 나서 그리고 실질적으로 들어가서 나머지 비용들은 지불하겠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개인정보를 또 요구해요. 집을 보기도 전에 신원 확인 명목으로 여권 사본, 비자 등 민감한 정보들을 요청해가지고 이 정보를 나중에 신분을 도용하는데 사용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좀 주의해야 될 겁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보이스피싱이 있죠. 그래서 이게 <laughs> 예전에는 중국 학생, 유학생을 대상으로 굉장히 좀 많았대요. 한국 학생들도 제가 설명드린 케이스처럼 있었죠. 예. 그래서 사기범이 뭐 이 다른 본인의 조직한테 스스로 전화를 걸어서 납치된 것처럼 위장하도록 해가지고 학생 가족들한테 연락을 해서 몸값을 요구해서 그 다음에 돈을 받는 이런 문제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유학생을 보낸 한국에 계신 부모님들이라고 한다면은 이런 전화를 받으면 첫 번째로는 아, 이게 보이스피싱일 수도 있구나. 그래서 이 보이스피싱과 관련돼 가지고 의심을 한번 하시고, 그 다음에는 이제 뭐 현지에 있는 에이전트가 있다면 뭐 저처럼 연락을 하셔가지고 이 상황이 어떻게 된 건지 이런 확인하는 절차나 아니면 학교 측으로 연락을 하거나 뭐 이런 절차들을 좀 거치시는 것들이 필요하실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간단하게 유학생의 효과적인 대응 방법이 어떤 게 있느냐? 그럼 첫 번째로는 stop and check. 그러니까 일단 멈추고 확인을 해야 돼요. 이 학생처럼 저희한테 에이전트한테 이런 이메일을 받았는데 어떤 건가요? 뭐 이러던가 보이스피싱을 당한 상황이라고 한다면은 그러면 뭐 에이전트나 학교 측으로 연락해가지고 일단 이 상황이 어떻게 된 건지를 확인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보통적으로 이렇게 이메일을 보내거나 아니면 연락을 한다거나 문자를 보낼 때는 굉장히 긴급하거나 또는 위협적으로 이렇게 접근을 하거든요. 이제 이런 부분들은 절반 정도는, 절반 이상은, 대부분은 이 scam, 사기를 위해 가지고 보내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거기에 링크 같은 거 있으면 당연히 클릭하시면 안 되고, 만약에 내가 ATO나 또는 대학이나 또는 이민성 등등으로 이러한 내용을 받았다 라고 하면 그 내용을 그대로 그 해당 기관에 전달하면서 이 내용이 너희가 보낸 거가 맞는지 인지 확인을 해보시는 것들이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만약에 뭐 이러한 사기를 치면서 뭐 선불카드라든지 암호화폐 등으로 납부를 하는 것들을 요구한다 라고 하면 이러한 벌금, 보증금, 세금 이런 것들은 뭐 선불카드라든지 아니면 요즘 crypto 같은 걸로 납부를 해라 이런 것들에 대한 내용들도 나오거든요. 다 사기라고 봐야 돼요. 그러니까 이러한 송금 요청은 일단 정상적으로 확인되기 전에는 당연히 안 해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하고 계시고요. 이러한 이메일을 받으면 많은 분들이 지금처럼 막 당황하거나 또는 울면서 막 전화했다 그랬잖아요. 이렇게 하시거든요. 근데 일단은 심호흡을 3번 하시고 캄 다운 하셔가지고 이 내용들이 맞는지 아닌지 진위부터 파악하고 주변이나 아니면 관련 전문가 들한테 이런 내용들을 쉐어해서 이게 과연 정상적인 내용인지부터 확인하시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만약에 내가 개인정보를 제공했거나 긴급하게 생각돼서 또 개인정보를 제공했거나 돈을 송금했거나 이러면은 바로 경찰서에 신고하세요. 큰 도움은 안 되겠지만 그래도 이런 범죄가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경찰서에 알리는 것들은 필요합니다. 그리고 신분증을 보냈다고 그러면은 여권 같은 것들은 도용 방지를 위해서라도 신고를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여권을 가까운 영사관에 가서 새롭게 발급을 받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호주에 사기 감시를 하는 기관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사기 신고를 당했다, 시도를 당했다 라고 한다면 Scamwatch라고 있어요. 그래서 웹사이트에 신고해서 다른 분들이 피해를 받지 않도록 예방할 수 있도록 도움을 좀 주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관련된 내용들은 또 뒤에 남겨놨고요. 오늘은 이렇게 또 호주에서 열심히 공부하고 있거나 일하고 있는 분들을 또 사기나 보이스피싱 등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등쳐먹으려고 하는 썩어 빠진 인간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케이스와 대처 방법들을 소개해 드렸고요. 만약에 도움이 되신다라고 하시면은 언제든지 엉클오지 아래 나가고 있죠. 문의 남겨주시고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